안녕하세요. 이번에 다름 성형외과에서 리얼 모델 촬영을 왔습니다. 붓기가 많이 빠져가지고 촬영을 하게 됐어요. 전부 다 마음에 들어요. 되게 아이돌 아이돌스러운 거를 경험해봐가지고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오늘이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촬영이기도 하고 화려하게 해가지고 뭔가 더 사진 찍을 맛이 났던 것 같아요. 촬영이다 보니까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참을만 했어요. 코 재수술이랑 눈밑지방 재배치 했어요. 코가 많이 휘어가지고 실리콘도 옆으로 많이 휘어 있어서 교정 차원으로 다시 하게 됐어요. 눈밑은 되게 그늘져 보이고 피곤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게 돼가지고 하게 됐어요. 직후의 느낌도 아무 느낌 없었고요. 붓기 되게 많이 빠져가지고 많이 자연스러워졌어요. 코 재수술도 저번에 촬영했을 때보다 훨씬 더 붓기가 많이 빠져가지고 엄청 자연스럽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어, 그냥 코 <laughs> 전보다는 많이 부드러워진 느낌이에요. 한 이백 퍼센트? 맨 처음 했을 때는 많이 반대했는데 두 번째 했을 때는 먼저 하라고 적극 추천을 하셔가지고 여기 병원에서 하게 됐어요. 얼굴형 윤곽 요새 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다름 성형외과 리얼 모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